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예수님은 세상이라는 선교지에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마치 물가에 아이를 내놓은 부모의 마음을 가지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인해 그들이 많은 어려움을 당할 것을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입니다. 마치 양을 이리들에게 보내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두 가지 덕목을 갖추어야 한다 하고 당부하셨습니다. 첫째는 뱀같이 지혜로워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뱀이 가지고 있는 지혜의 특징은 조용히 숨어서 기다리다가 먹잇감을 잡아삼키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뱀은 먹잇감을 공격할 정확한 타이밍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지혜로운 동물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의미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언제나 신중하고 집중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옳은 일을 해야 할 장소를 잘 선택하고 정확한 시점을 잘 판단하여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앞선 말씀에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에게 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양은 당연히 제자들이고 이리는 세상을 말합니다. 무조건 믿음으로 이리에게 대드는 방식이 아닌 굉장히 불리하고 위험한 상황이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판단을 지혜롭게 잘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가 중요하지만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한다는 말씀도 덧붙여 주셨습니다. 왜 하필 비둘기가 순결함의 대명사가 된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윤리적으로 흠잡을 것이 없는 정직하고 순수한 마음을 지녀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을 수 있는 일인데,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이 윤리적, 도덕적 혹은 법적으로 공격당할 만한 빌미를 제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제자들 스스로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하는 방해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뱀처럼 지혜로워야 하지만 독을 품지 않는 순결함으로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래야 이리들 속에서 살아남는 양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혜와 순결함을 갖추어도 핍박은 절대로 피할 수 없다라는 이어지는 말씀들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핍박 속에서 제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성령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이리 속에 던져 넣으시고 너희들이 알아서 잘해봐라 하는 식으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그 복음 전파의 현장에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라는 말씀으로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때문에 받는 핍박과 미움을 끝까지 견디게 된다면 그 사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구원의 약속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 구원을 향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곧 핍박과 미움을 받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와 순결함을 가지고 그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반드시 좁은 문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리들 속에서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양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